안녕하세요, 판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잉크스케이프의 채움과 윤곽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서 속성창에 들어가서 checkerboard 배경을 클릭해 주시고요. 페이지 테두리는 보이지 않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채움과 윤곽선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개체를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색깔이 두 개가 나오게 되는데요. 안에 내부를 채우고 있는 내부의 색깔을 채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바깥에 테두리를 윤곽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이 채움과 윤곽선 중에서 색깔을 바꾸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체의 색깔을 바꾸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팔레트를 활용하는 건데요. 먼저 색깔을 바꿀 개체를 클릭하고 아래 팔레트에서 원하는 색상을 고른 다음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그냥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개체의 채움 색상이 바뀌게 되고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은 윤곽선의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여러 개체를 한 번에 색깔을 바꾸려면은 Shift 키를 누르거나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한 번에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먼저 한 개체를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른 개체를 클릭한 다음에 색깔을 한 번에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윤곽선도 마찬가지로 개체를 함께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색깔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모든 선택된 개체의 윤곽선의 색상이 바뀌게 됩니다. 이번에는 대화창을 이용해서 개체의 색상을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개체를 선택하고요. 위에 바에서 채움 윤곽선 대화창을 열어보겠습니다. 채움 윤곽선 대화창에는 채움 색상, 윤곽선 색상, 그리고 윤곽선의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탭이 각각 있는데요. 먼저 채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채움 탭에서는 윤곽선의 색깔을 칠할 수 있는 방법을 고를 수 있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평면 색상을 선택을 하고 색상을 고를 수 있습니다. 색상을 조합하는 방법은 알지비, 씨엠와이케이를 비롯해서 가장 직관적으로 색깔을 고를 수 있는 색상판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색상판의 이 알록달록한 고리는 색의 종류인 색상을 의미합니다. 여기 있는 막대 위치를 옮겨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색상을 선택했다면 삼각형 내부에 있는 원의 위치를 옮겨서 색깔을 좀 더 세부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이 여기 고리 있는 막대 쪽에 가까워질수록 순색에 가까운 색을 선택할 수 있고요. 반대쪽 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흰색 쪽으로 원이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색의 명도가 증가해서 밝은 색을 얻을 수 있고, 고리가 검은색 쪽으로 이동하면 이동할수록 명도가 낮아져서 어두운 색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끝으로 이동하면 이동할수록 채도가 낮아져서 회색에 가까운 색깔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개체의 윤곽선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색깔을 바꾸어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개체를 투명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투명하게 만들 개체를 선택하고 채움 윤곽선 탭에서 칠하기 없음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칠하기 없음을 클릭하면은 개체의 색깔이 사라지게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윤곽선 칠하기에서 평면 색상을 칠하기 없음으로 바꾸게 되면은 윤곽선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 방법은 여기 팔레트를 이용해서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X를 클릭하면 이렇게 윤곽선도 색깔이 투명하게 사라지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알파 값을 조정하는 방법인데요. 채움 윤곽선 대화창에서 알파 값을 이렇게 낮추면 투명도가 증가해서 개체가 투명하게 바뀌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개체를 선택하고요. 불투명도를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불투명도를 조절하면 개체의 윤곽선과 채움이 동시에 바뀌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교차하는 부분의 색상 채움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필 도구를 선택을 하고요. 꼬임이 있는 이런 하트 모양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로가 교차하는 부분이 있는 개체의 경우 색깔이 사이가 이렇게 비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채움 윤곽선 대화창에서 오른쪽 위에 있는 이 아이콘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에 있는 아이콘이 클릭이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교차하는 부분의 색깔이 빠지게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 교차하는 부분의 색깔이 채워져 있게 됩니다. 오늘은 잉크스케이프의 채움과 윤곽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